오늘은 Portal opensocial 활용해서 파밍하는 방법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오픈소셜의 소셜파이 플랫폼 airdrop 작업을 하시던 분들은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고요. 기존 파밍을 하지 않던 분들도 Portal 오픈소셜로 파밍을 해보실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보시고 같이 파밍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픈소셜에서 출시한 소셜파이 첫 번째 플랫폼으로 Base 이더리움 기반의 소몬이 있었죠. 두 번째로 BNB 기반의 브레드앤버터, 마지막으로 Berachain 기반의 딕이 시즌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오픈소셜에서 Portal 오픈소셜을 출시했는데 플랫폼 이름만으로도 알 수 있듯이 본인들이 출시한 소셜파이 플랫폼들의 생태계를 연결시켜주는 플랫폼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설명란 링크를 통해서 사이트에 접속해 주시고요. 소몬이나 빵버터 안 하셨던 분들은 계정을 새로 만들어 주시고 airdrop 작업 하시던 분들은 소몬이나 빵버터 계정 연결하셔서 로그인을 해줍니다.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스페이스 공간을 만들 수 있는데 소몬과 빵버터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전부 참여할 수 있는 통합 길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몬이나 빵버터 airdrop 작업을 안 하신 분들은 Portal 오픈소셜에서 파밍하기 위해서는 이 스페이스를 만들어 주셔야 하고요. 기존 airdrop 참여자들은 따로 만들지 않으셔도 됩니다. 스페이스를 만드는 데는 0.001 이더, 하나 약 5,000원 정도가 소모됩니다. 기존 airdrop 작업을 하셨던 분들은 우측 상단에 스킵을 클릭해 주시고요. My Space에서 pending을 보시면 본인이 기존에 만들어뒀던 부족이 있는데 클릭하셔서 활성화를 해줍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준비는 완료됐고 본인의 스페이스로 이동을 해보시면 이렇게 구독 버튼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소몬이나 빵버터의 경우 부족 참여자 수가 많아도 수익 활동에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무의미했는데요. 이번에 구독 기능을 오픈하면서 생태계를 통합하고 새로운 수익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짧게 정리해보면 기존 소몬과 빵버터에서 운영하던 부족이나 이번에 업데이트된 스페이스를 만들어 두시면 구독자들에게 일정량의 수수료를 받고 알파방 등으로 활용하면서 수익을 얻는 방식입니다. 기존 airdrop 작업보다 허들이 좀 높긴 한데 오픈소셜의 생태계 거버넌스 토큰도 곧 상장될 예정이니까 작업하시던 분들은 미리 포털 계정도 활성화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